이제는 끝인 줄 알았던 코로나 바이러스 비에이 파이브가 우세종으로 자리 잡으며 빠르게 재확산 중입니다. 그렇다 보니 혹시 나도 재감염되진 않을까라는 불안감이 드실 겁니다. 티비에스 뉴스에서 덴마크 연구팀의 발표를 보도했는데요. 재감염의 구십 퍼센트가 미접종자이며 삼십 대 미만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비에이 파이브는 초기 우한발 바이러스보다 감염력이 다섯 배 높으며 면역을 피하는 능력도 높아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영국에서는 재감염 비율이 십 퍼센트까지 증가했죠. 결국 슈퍼면역은 없다는 건데요. 새로운 변이가 계속되어 기존 접종과 면역체계로는 대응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한편 재감염 시 증상이 더 심할까라는 의문도 많으실 겁니다. 채널 에이 뉴스에 따르면 첫 감염보다 증상이 심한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감염 후 면역력을 얻어서 증상이 약할 거라는 생각과는 다른 것이죠. 다행히 비에이 파이브는 중증도가 높진 않습니다. 하지만 더 심한 목통증과 코막힘을 유발한다는 미국 연구팀의 분석이 있습니다. 최근에 사 차 백신까지 접종한 미국 바이든 대통령도 확진되었습니다. 백신을 맞았다고 이미 한번 걸렸다고 절대 안심할 수 없는 것이죠. 이렇다 보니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면역력이 강하다면 감염률이 낮아지고 걸리더라도 가볍게 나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건강하늬에서는 코로나 감염을 예방하는 면역력 티타임이라는 주제를 선정했는데요. 부족한 면역력을 간편하게 보충해주는 약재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집에서 쉽게 차로 끓여 먹는 법과 함께 드시면 좋은 디저트까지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쉽고 즐겁게 건강 챙기시도록 건강하늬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걱정은 조금 내려놓으시고 한 발 먼저 대비하여 면역력을 미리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한방차가 면역력이 어떻게 좋은 건지 궁금하실 텐데요. 폐를 튼튼하게, 점막을 촉촉하게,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세 가지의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법 첫 번째, 폐를 튼튼하게 해줘야 합니다. 평소에 폐 기능과 소화 기능이 떨어지는 분들이 면역력도 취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소화력과 폐가 관련이 있는 이유는 폐에 필요한 영양분과 폐에 쌓이는 노폐물 모두 소화기에서 비롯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면역력을 위해서는 폐 기능도 소화 기능도 모두 보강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폐를 튼튼하게 만드는 약재는 무엇일까요? 바로 인삼과 황기입니다. 인삼은 대보원기, 보비익폐의 효능이 있습니다. 즉 떨어진 기력을 보충하고 소화기와 호흡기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금산인삼 약초진흥원에서는 인삼을 먹인 생쥐의 코로나 바이러스 농도가 이십이 퍼센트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한 바 있습니다. 황기는 삼계탕에도 넣는 약재인데요. 승양 익기, 이귀 고표의 효능이 있습니다. 즉 처진 기운을 끌어올리고 면역력을 보강해줍니다.
한의학 연구정보센터에 따르면 중국에서 코로나 예방을 위해 가장 많이 처방한 약재가 바로 황기라고 합니다. 한편 생활관리도 중요한데요. 환기를 자주 하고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법 두 번째, 점막을 촉촉하게 해줘야 합니다. 호흡기 점막은 점액을 분비하여 외부의 이물질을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점막이 건조하다면 세균, 바이러스 등이 침투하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는데요. 따라서 점막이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면역력에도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점막을 촉촉하게 만드는 약재는 무엇일까요? 바로 오미자와 관동화입니다. 오미자는 다섯 가지 맛이 모두 느껴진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연폐, 익기, 생진의 효능이 있습니다. 즉, 폐를 안정시켜 튼튼하게 해주며 부족해진 수분을 보충해줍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건강정보에도 오미자가 만성기침과 원기 회복에 도움을 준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관동화는 머위의 꽃으로 겨울에 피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인데요. 윤폐화담의 효능이 있습니다. 즉, 건조한 폐를 적셔주고 가래를 삭혀줍니다. 경희대병원 한방내과에서는 머위를 호흡기 면역력 식품 중 하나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생활관리도 중요한데요. 물을 충분히 마시고 너무 매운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법 세 번째, 몸을 따뜻하게 해줘야 합니다. 체온이 정상보다 일 도 떨어지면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줄어든다고 하는데요. 체온이 낮아지면 대사가 침체되고 인터페론 분비가 낮아져 바이러스의 침투에 취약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해주면 면역력이 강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약재는 무엇일까요? 바로 계피와 건강입니다. 계피는 시나몬으로 많이 알고 계실 약재인데요. 보원양, 통혈맥의 효능이 있습니다. 즉, 몸을 따뜻하게 하고 순환이 잘 되게 합니다. 계피의 시나믹 알데하이드는 혈액 공급을 늘려 체온을 유지해줍니다. 또한 면역 조절 물질인 인터루킨의 생성도 조절합니다. 건강은 생강을 말린 약재인데요. 온폐 화담의 효능이 있습니다. 즉, 폐를 따뜻하게 하여 정체된 수분을 제거해줍니다. 건강의 진저롤은 항염증 효과가 있어 호흡기 바이러스의 감염을 막아줍니다. 또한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인터페론의 생성도 돕습니다. 한편 생활관리도 중요한데요. 반신욕을 꾸준히 하고 차가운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법칙 다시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인삼 황기로 폐를 튼튼하게, 오미자 관동화로 점막을 촉촉하게, 계피 건강으로 몸을 따뜻하게, 세 가지를 꼭 기억해주세요. 이제 어떤 약재가 좋은지는 알겠는데 어떻게 보관하고 끓여야 되는지 난감하실 겁니다. 먼저 보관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온 보관 시에는 서늘하고 건조한 그늘에 두어야 변질되지 않으며 냉장 보관 시에는 반드시 지퍼백으로 밀봉해야 곰팡이가 생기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끓이는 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보통 약탕기나 주전자에 넣고 끓이는데요. 약재를 그대로 넣는다면 밑에 가라앉은 탁한 부분은 버리는 게 좋습니다. 부직포나 삼베 주머니에 넣는다면 찌꺼기가 남지 않아 마시고 치우기가 더욱 편리해집니다. 먼저 초탕 시에는 약재량의 백 배만큼 물을 붓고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바꾸어 한 시간을 끓입니다. 재탕은 오십 배만큼 물을 붓고 마찬가지 방법으로 삼십 분 끓입니다. 두 번 끓이면 약재의 성분이 대부분 용출되므로 세 번 이상 끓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이 방법대로라면 집에서 끓여 먹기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꿀을 넣어주시면 더욱 좋은데요. 꿀은 건조한 호흡기를 적셔주고 기력을 보충해주기 때문에 함께 타드시면 더욱 좋다는 것까지 알아두세요. 이제 한방차에 대해서는 잘 알겠는데 뭔가 하나 빠뜨린 느낌이 드시지 않나요? 티타임에 함께할 디저트가 없으면 섭섭한 법. 함께 곁들이면 좋은 과일도 소개하겠습니다. 면역력을 키우는 과일, 바로 포도와 귤입니다. 겨울철 음료인 뱅쇼 들어보셨나요? 서양에서 춥고 감기가 오려고 할 때 마시는 전통 음료인데요. 와인과 감귤류가 들어갑니다. 포도의 탄닌과 귤의 비타민씨는 면역력에 좋은 알짜 성분들인데요. 껍질에 더욱 풍부하니 껍질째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농약 등 이물질이 남아있기도 하니 반드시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은 후에 드세요. 지금까지 건강하늬와 함께 코로나를 예방하는 한방차와 디저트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즐겁게 티타임을 가지며 면역력을 보강할 수 있다니 당장 실천해봐야겠죠? 이번 영상이 거리두기로 지쳤을 여러분들께 몸도 마음도 모두 따뜻해지는 소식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건강정보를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